안녕하세요. 팔고싶카 최재훈 팀장입니다. 이번 6월 개소세 인하가 마지막으로 되는 달이죠. 대선이 끝나고 연장을 해줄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6월 말까지만 개소세 인하 30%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소세 인하가 끝나면 차량가가 거의 100만원 정도 상승이 되기 때문에 이번 6월에는 꼭 차량을 바꾸시는 상황이시면은 이번 6월에 꼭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BMW는 굉장히 프로모션의 변동이 심한 브랜드죠. 지금은 월 초 기준으로 프로모션 준비를 해봤고요. 중순이나 월말에 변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의 프로모션 어느 정도 나오는지 오늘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팔고싶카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BMW 프로모션 전에 BMW에서 해주는 혜택들 정리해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구매 프로모션이고요. 기존의 BM 차량을 구매하신 이력이 있다 그러면은 차량가의 1.5% 추가 프로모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trade-in, 기존 차량을 BM 중고사업부 쪽으로 판매하시면 신차 구입 시 차량가의 3%를 payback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차량이 신차로 구입했느냐 중고차로 구입했느냐에 따라서 payback 금액이 달라지고요. 중고차 기준도 다르기 때문에 trade-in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 팀장 찾아주실 때 trade-in 내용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렌트 진행 시 2%의 추가 할인, 렌트로 진행을 하시면 차량가의 2% 추가 할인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 렌트사는 렌트사 명의로 진행되기 때문에 재구매 혜택은 받아보실 수 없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는 법인 진행 시 추가 할인입니다. i7, XM 7 시리즈를 법인으로 진행하시면 추가적인 프로모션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저금리 프로모션 진행. 현재 3 시리즈, 5 시리즈, 7 시리즈 무이자 할부가 되는 차량들이 있죠. 특정 차량들은 차량가의 70%를 내시면은 무이자 할부를 진행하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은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입니다. BM 파이낸셜 리스 렌트 상품을 사용하시면 특정 차종들은 월 납입금 지원을 몇 개월 동안 받아보실 수 있고요. 금액은 차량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 궁금하신 차량 있으시면 팔고싶카 찾아주세요. 그러면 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MW는 BM 파이낸셜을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무조건 BM 파이낸셜이 좋은 건 아닙니다. 다른 금융사에서 해주는 리스, 렌트, 할부 상품들도 충분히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을 선택하시고 문의 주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다 비교해서 가장 진행하셨을 때 좋은 방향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금융사와 같이 비교하고 싶다 하시면 팔고싶카 최재훈 팀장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BMW 프로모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2 시리즈입니다. 25년식 차량들이고요. 전달 대비 100만원 정도의 프로모션이 상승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800만원의 할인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는 무이자 할부도 있고 BMW 스마트 할부도 있는데요. 스마트 할부를 사용하시면 25만원씩 5개월 동안 지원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총 125만원을 추가 프로모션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권 70만원도 현재 지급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할인은 전체적으로 900만원 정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320i나 320d, 320i 투어링, 320d 투어링 전부 다 900만원 정도의 프로모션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4 시리즈입니다. 4 시리즈는 곧 차량가가 올라간다는 이슈가 있는 차량이죠. 지금 오픈카를 노리신다면 4 시리즈를 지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4 시리즈는 420i 쿠페와 420i 컨버터블 차량으로 나눠지고 있고요. 컨버터블이 뚜껑 열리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쿠페는 할인 1000만원, 컨버터블은 750만원, 700만원의 할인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BMW 간판 모델 5 시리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520i, 520i M 스포츠 패키지 750만원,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들은 1050만원까지 할인 나오고 있고요. 530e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1200만원, 1100만원까지 프로모션 나오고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입항이 많이 안되고 있어서 디젤은 900만원 정도의 프로모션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5 시리즈랑 같이 비교하시는 E클래스 5월달 말에 E200 아방가르드가 1700만원까지 할인이 나왔는데 5 시리즈가 좀 판매가 안 될 거로 예상이 됐는데 5 시리즈 인기가 아직도 굉장히 많다라는 점, 재고가 많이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전기차 i5 차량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i5 재고 거의 없죠? 예, 소량으로만 재고 있는 상황이고요. 할인은 최대 1850만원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i5를 원하시는 분들은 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원하시는 컬러 있으면 바로 잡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7 시리즈입니다. 7 시리즈는 법인으로 진행하시면 추가적인 혜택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 프로모션 플러스 400만원 플러스 2% 추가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사 파이낸셜을 쓰신다, BM파이낸셜을 쓰신다면은 월 납입금 지원 100만원씩 8번도 나오기 때문에 7 시리즈를 보시는 분들은 꼭 BM파이낸셜과 타사 금융사와 비교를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7 시리즈 셔틀카 나오는 거 있기 때문에 셔틀카 원하신다 그러시는 분들은 팔고싶카 대기 꼭 해주셔야 되고요. 740i xDrive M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 할인 1900만원, 기본형 740i xDrive M스포츠 패키지 2100만원, 디젤은 1900만원, 하이브리드는 2400만원까지 프로모션 나오고 있고요. 전기차 i7으로 가시면은 프로모션 3100만원에서 최대 3600만원까지 프로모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8 시리즈입니다. 8 시리즈 차 정말 좋은데요. 재고가 많이 없는 상황이고요. 프로모션은 2600만원에서 2900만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Z4 모델입니다. Z4 기본형은 할인 1000만원, 고성능 M40i로 가시면은 1300만원까지 할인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SUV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MW x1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x1 최대 950만원까지 프로모션 나오고 있고요. x1 인기가 많아서 생각보다 재고 많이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X1도 빠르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X2는 1000만원 할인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X3입니다. 풀 체인지가 된 모델인데 누적 판매량이 2000대가 넘었어요. 꾸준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요. 지금도 프로모션을 많이 풀어주고 있진 않습니다. 분기 마감을 하는 6월달이니까 프로모션이 조금이라도 더 풀렸으면 좋겠는데 지금 받아보실 수 있는 할인은 200만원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iX1, iX2, iX3 이제 전기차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iX1은 1,400만원, iX2는 1,200만원, iX3 M 스포츠 패키지는 1,900만원, iX50은 2,900만원까지 할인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X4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형 SUV 쿠페 모델이고요. 곧 단종이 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차종입니다. 전체적으로 프로모션은 1,100만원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고는 극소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X5입니다. X5 할인이 많이 들쑥날쑥해요. 지금은 최대 1,200만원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은 디젤로 가시면 최대 1,200만원, 가솔린은 1,300만원, 고성능 M60i는 2,300만원까지 프로모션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을 묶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2 이상 안 받으면은 별로 의미가 없죠. 지금 Q7이 할인이 뭐 1,500만원, 1,700만원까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대형 SUV 중 좋은 조건을 찾으신다면 Q7이나 GLE 차량들 같이 봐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BMW X5 하이브리드는 1,100만원까지 할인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X6입니다. X6 재고 많이 없죠. 재고도 많이 없는데 할인도 판매량이 나오면 바로 묶어버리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최대 1,500에서 1,600만원 할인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언제 프로모션 떨어질지 모르니까 이 정도가 max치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X7입니다. X7은 전체적으로 디젤, 가솔린 상관없이 1,600만원 정도의 프로모션 받아보실 수 있고요. X7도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컬러에 따라서 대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사양과 컬러 결정하셔서 팔고싶카 찾아주시면 빠른 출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 고성능 모델들은 M2, M3, M4 같은 차량들은 별도 문의 주시면은 재고 확인 후 프로모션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성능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은 팔고싶카 꼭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BMW 6월 프로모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중간에 큰 변동이 생긴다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